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중언어를 고민하는 엄마들과 함께합니다. 작가 이은영.
박은정 선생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는 좀 연령별로 이중 언어를 아이들에게 잘 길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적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네. 네. 음.
첫 번째 시간으로 저희가 4세, 5세 어린이들을 위해서 국어와 영어 이 두 가지 언어를 하루에 이제 스케줄에서 좀 어떻게 구체적으로 엄마가 좀 도와줘서 아이들이 잘 배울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음. 음. 네.
선생님이랑?
아우, 4세, 5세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그쵸?
네. <laughs> 네.
이 귀여움만으로도, 예.
애기 애기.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는 방법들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음.
이중 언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한 가지 언어만 치우쳐서도 안 되고, 또 이 두 가지를 좀 다 하려니 엄마는 좀 버겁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확보한 시간은 딱 1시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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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시간. 네.
1시간에 영어 30분, 국어 30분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좀 효과적으로 이중 언어를 습득할 수 있는 방법을 4세에서 5세까지 이 두 연령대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일단 모국어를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모국어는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만의 그 모국어에 좀 빠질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시는 게 제일 1번이고요. 그렇게 습관이 좀 어느 정도 됐다 하시는 분들은 4세에서 5세 사이에서는 표현력을 아이들이 좀 많이 할 때예요. 말을 좀 많이 할 시기죠.
음. 음.
쓰기 영역은 조금 나중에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이 쓰기라는 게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이런 테크닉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아이가 막 쓰는 걸 너무너무 즐겨하는 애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어른들도 힘들어하기 때문에요.
어렵죠. 쓰기 어려워요.
예, 쓰기 어렵기 때문에 쓰기 이전에 말하기를 조금 많이 하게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표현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쓰기보다는 이제 말하기인데, 이제 예를 들자면 월수금에 책을 읽기로 했어요.
음. 음.
월수금에 책을 읽으면 화목에는 표현의 날을 좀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어제 읽은 책들을 내가 다시 갖고 와서 이것들을 가족들 앞에서 소개를 한다든지, 읽은 책에 대한 소개를 한다든지, 혹은 내가 인상적인 그 한 장면을 내 마음대로 이야기를 꾸미는 거예요.
음.
전체 이야기와 상관없이 내 스스로 select해서, 특히 그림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거든요.
음.
특히 또 여러분 요즘 유행하는 글씨 없는 그림책 있잖아요.
음. 네.
그림만 있는 그런 그림책을 활용하면은 아이들이 충분히 자기를 표현하고 자기의 감정과 생각을 스토리를 만들어서 되게 되게 재미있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월수금은 아이들이 월요일 월수금은 책을 읽는 시간으로 활용하면 화목에는 표현하는 시간을 갖고, 그때 제일 중요한 게 말하기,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표현력을 키우는 그런 훈련을 하는데, 그때 그냥 너 소개해봐 혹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음.
어제 읽은 책으로 한다거나 혹은 요즘에 읽었던 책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책을 하나 갖고 와서 그 책에 대해서 가족들한테 소개한다는 생각으로, 그러면 애들이 굉장히 잘해요.
음. 음.
그리고 애들 주의하실 팁이, 여기서 중요한 팁은 촬영을 좀 하세요.
음. 음. 어.
이 인간은 자기 하는 모습을 스스로 알 수가 없어요.
네네.
잘했는지 못했는지.
네네네네.
그렇지만 그걸 보게 되면 가장 많은 자극을 받는 게 인간이거든요.
어,
아이들도 자기가 이렇게 그 책 소개하는 영상을 만든 다음에 그 영상을 스스로 보면, 아, 이 부분에서 내가 좀 부족했다. 이 부분에 내가 더 잘 표현해야 되겠네.
어, 음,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잘 못했네. 이런 것들을 스스로 인지합니다.
음,
부모님들이 절대 고쳐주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고쳐줄 그런 내용들도 사실 없고요.
음. 그쵸.
예, 하는 것만으로도.
아직 애긴데. <laughs> 네네네.
그럼 이거 왜 해요? 일단 첫 번째는 아이가 그걸 통해서 자기의 말하기 습관을 고치기도 하고요.
음,
두 번째는 이렇게 말하는 것들을 자기가 직접 보면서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익히는 거예요.
음,
예, 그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월수금은 읽기의 날, 그러니까 인풋의 날이라면 화목은 표현하는 날로 좀 활용해서 그 시간에 아이들이 이전에 읽었던 책이라든지 혹은 있었던 일이라든지 표현하고 말하는 습관을 기르는 거를 연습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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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4세에서 5세까지가 아이들이 감수성이 제일 예민하고 말을 폭발적으로 많이 하는 시기거든요.
음. 그쵸, 그쵸.
예, 유치원 가서 온갖 그 의성어와 의태어를 다 배워갖고 오는 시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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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활용할 수 있어서 말이 이때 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예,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귀찮아하시거나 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자기 감정을 지금 많이 표현하고 있구나라고 아시면 돼요.
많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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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때를 놓치시면 아이들이 표현을 안 하는 아이도 꽤 많아요. 예, 엄마가나 부모님들이 조금 힘드셔서 그만 얘기해, 질문 그만해, 나중에 얘기해줄게 하며 하다가 오히려 그 표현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음,
가능하시면 그때 조금 시끄러워도 많이 들어주시고 영상으로 많이 남기셔서 아이들이 나중에 그 결과물들을 좀 볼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영상으로 찍는 방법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아이들이 한 10개, 20개 정도 되면 되게 뿌듯함을 느낍니다.
아이들이 볼 수 있으니까. 네, 네.
왜냐면 10권의 책을 자기가 소개한 거예요.
뿌듯하죠. 음, 네네네네.
예. 그리고 책 소개할 때 팁이 하나 있다면 이 책을 추천해 하고 싶은 유치원 친구를 하나 정해서요.
네. 음. 아,
그 친구한테 편지를 쓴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누구야, 이 책 한번 읽어봐.
예.
이렇게.
그런 식으로. 그럼 아이들이 훨씬 더 말을 잘해요.
아, 네. 아, 대상이 있으면 훨씬 더 말이 잘 나올 것 같아요.
예. 그쵸.
네.
예, 그리고 이 대상이 있는 그 편지 쓰기가, 글쓰기도 마찬가지지만 정확한 타겟층이 있고 누군가한테 전달하는 메시지가 정확하게 되면 할 말이 굉장히 좁아지죠.
응, 네. 네네네. 음,
예, 디테일해지고.
그쵸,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도 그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내가 왜 이 책을 소개하고 왜 너한테 추천하는지 이유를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서 재미있게 더 얘기하기 때문에 매번 똑같이 뭐 이 책을 소개합니다 이런 방식으로만 하지 마시고 뭐 한 번은 할머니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책, 할머니는 동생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책, 이런 식으로 자꾸 책을 가지고 다양한 놀이 방법들을 연구하셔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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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사실은 뭐 정독과 다독 두 개 질문을 저한테 많이 하시는데 다독을 하면 좋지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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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독을 하면 좋지만 한 권의 책을 읽어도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정리하시면서 정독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아이한테 남는 것도 많고 그게 나중에 독후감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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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독후감 별게 아닙니다.
그쵸, 그쵸.
예, 그런 식으로 자꾸 해보고 표현하게 하는 방법들을 4세에서 5세까지는 어머님들께서 꼭 하셔야 되는 <laughs> 예, 그런 플랜이니까요.
네, 네. 어,
4세에서 5세에 모국어를 좀 탄탄하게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 해보시면 어떠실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그쵸.
예.
4세나 5세는 사실 아직 문자에 노출이 덜 된 아이들이 많잖아요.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읽고 쓰는 게 힘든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엄마가 읽어주는 책을 듣고 이제 그 책을 자기가 또 좋아하는 이유를 뭐 금방 말씀하신 방법으로 이렇게 뭐 친구한테 소개를 한다거나 추천을 한다거나 하는 말하기 표현.
음, 음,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구두 언어의 좀 발달 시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예. 네, 예.
네. 그래서 너무 좋은 방법을 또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그래서 매일 하지 마시고요.
네. 네네네.
월수금은 읽기, 화목은 아웃풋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교차적으로 하시면 아이들이 훨씬 더 지루하지 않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꼭, 네. 아픈 내기. 네. 네. 음. 그쵸, 그쵸. 네.
자, 그러면 4세에서 5세 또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네. 금방 이제 이윤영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은 모국어는 이미 아이들이 많이 듣고 말을 할 수 있는 이제 딱 적절한 시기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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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표현력이 폭발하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엄마가 읽어주는 책도 듣고 또 뭐 스스로 또 약간 한글을 빨리 깨친 아이들은 혼자서도 책을 읽을 수도 있겠죠.
그쵸.
네, 그렇게 책을 읽고 또 이렇게 말하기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영어는 사실 이제 우리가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이제 노출이 안 된 경우에는 사실은 아이가 거의 백지 상태라고 이제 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쵸.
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4세, 뭐 5세, 4세라고 해봐야 이제 만 뭐 2돌 지나거나 2돌 반, 3돌 요때쯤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 아이들에게는 사실은 이제 모국어 습득하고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말을 하기 전에 충분한 노출이 필요하다고 듣기 노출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요 4세, 5세는 정말 영어 학습에 있어서는 모국어 습득의 그 순서와 똑같이 듣기의 노출에 푹 빠뜨려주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음, 음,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모국어는 엄마와 대화, 친구와의 대화, 뭐 선생님의 이런 여러 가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만 한국 상황에서는 영어가 노출이 될 수 있는 상황은 거의 없어요.
음, 그쵸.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건 약간 의도적으로 어떻게 듣기에 노출을 시켜줄 수 있을지 이제 이게 필요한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앞에서 이제 30분을 이렇게 우리 모국어 한글 교육에 썼다면 30분은 이제 영어의 요 4세, 5세 때는 영어의 듣기 노출에 아이들을 만들어주는 환경을 만들어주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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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분은 미디어를 통한 또는 CD나 이런 펜 같은 어떤 멀티미디어 도구를 활용한 노출, 그리고 10분 정도는 엄마나 아빠가 하루에 2권 뭐 요 정도 정하셔서 책을 read aloud 해서 아이가 책도 스토리도 보고, 사실 책 읽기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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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책 읽기 습관 되게 중요하니까 책도 보면서 엄마 아빠가 들려주는 영어의 소리에 노출이 되는 그렇게 해서 한 30분 정도 듣기 노출을 꾸준히 시켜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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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뭐 엄마표 영어를 할 때 너무 많은 소스들이 있는데 너무 거기에 이제 뭐 문자학습 시켜줘야 되나 뭐 다른 막 이런 걸 조급해 하실 필요 없어요.
네.
4세, 5세는 너무나 애기고 이제 그냥 모국어 시기에 그냥 정말 갓난 애기 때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냥 이때는 너무 다른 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 듣기만 충분히 노출을 시켜줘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음. 음. 음.
요즘에 유튜브에 너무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페파피그 시리즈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아이들이 뭐 좋아할 수 있는 뭐 만화 영화들, 그리고 넷플릭스 같은 것도 요즘에 너무너무 잘 돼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넷플릭스 같은 것도 활용하시면 되고, 뭐 SK 브로드밴드나 뭐 LG U 플러스 뭐 이런 식의 너무 이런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듣기를 노출시켜주는 것에 대해서 선생님 어떤 거를 보여줘야 되나요?
음. 음. 음.
이렇게 사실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어떤 걸 보여주고 어떤 걸 들려줘야 되나요?
음. 음.
근데 그건 아이가 성향에 따라 너무 다르더라고요.
음. 아.
네, 좋아하는 시리즈물도 다르고 캐릭터도 다르고 스토리 라인도 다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다양하게 노출을 시켜주셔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그런 종류의 어떤 그 영상이나 아니면 책들로 이렇게 듣기 노출을 좀 시켜주시면 좋겠다는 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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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뭐 그 넷플릭스나 이런 데 있는 것들을 여러 개 보게 하고 꾸준히 재미있고 흥미있어 하는 것들을 골라주면 되나요?
<laughs> 음, 음, 음. 네네네네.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요때 4세, 5세 때는, 모국어는 좀 표현을 중점적으로 두는 시기라면, 뭐, 영어는 좀 듣기, 듣기 인풋에, 충분히 듣기를 하고 나서 말하기가 되는 거고요.
음. 네. 음. 음. 듣기. 예. 음.
말하기 다음에 읽기, 그리고 쓰기가 되는 이 순서가 있잖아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요 순서대로 영어 학습도 가는데, 여기 이때는 충분히 듣기 노출을 시켜주고 나시면, 듣기가 되는 아이들은 말하기 아웃풋도 나오고 나중에는 문자 학습의 읽기에서도 훨씬 더 정말 메리트를 가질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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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많이 들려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음.
30분 듣기에 노출의 환경을 만들어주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네.
그럼 이게 넷플릭스나 이런 영상물 같은 거 틀어줬을 때 그냥 틀어주고 아이가 보게끔만 유도를 해주면 되는 건가요?
음, 음. 네네네.
음.
너무 엄마가 뭐 옆에 앉아서 같이 스토리를 얘기한다거나 이렇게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없어요.
음. 음. 음.
그냥 충분히 듣게만 노출을 시켜주셔도 그 동안 엄마가 다른 거 하고 계셔도 아이가 그냥 보는 동안 하는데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영상이 좀 영상 노출에 거부감을 느끼고 계신 어머님들도 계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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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는 영상을 거부하는 아이들도 가끔은 있어요.
아, 그런 아이들이 있나요?
영어는 한글 영상은 되게 잘 보는데요. 영어는 자기가 못 알아들으니까.
아. 그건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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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거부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영어 영상은 좀 거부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어머님들이 여러 가지 방법적인 부분들을 물어보시는데요.
음. 음.
첫 번째 이제 영상은 보여주는 게 싫으신 이제 부모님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책에 CD를 활용하신다거나 아니면 요즘 펜 같은 거 되게 잘 돼 있어서 거기에도 다 모국 원어민의 발음을 다 이제 노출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다른 이제 툴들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럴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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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영어 특히 이제 좀 성격적으로 아이들이 이렇게 정확성을 기하는 아이들 있죠.
아, 완벽주의자들.
그래서 완벽주의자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내가 못 알아듣는 것을 그냥 이렇게 허투루 보는 게 스스로 어린 나이지만 그게 싫은 아이들이 있어요.
맞아요. 음, 음,
예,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글 책으로 읽었는데 영어, 뭐 페파피그 시리즈 같은 경우도 요즘에 번역본이 나와 있으니까 한글로 노출이 돼서 대충 무슨 내용인지 알고 주인공들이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는 시리즈를 영어로 보여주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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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자막을 선생님 절대 보여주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음,
라고 하는데 자막을 뭐 만약에 5세 정도 돼서 한글을 이해하는 친구들 같은 게 읽을 수 있으면 자막을 한번 보고 나서 자막 있는 영상을 시청하고 나서 두 번째는 자막을 없애고 똑같은 영상을 다시 한번 본다거나 이렇게 해서 좀 방법적으로 이 아이가 그 영어를 점점 알아들으면서 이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좀 그 아이가 그런 모호성에서 벗어나면서 좀 그 영어를 이해를 하면서 점점 더 영상을 볼 수 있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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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 듣기 노출은 정말 이 영어에서 반드시 선행되어져야 하는 부분인데요.
음, 음,
나중에 이제 초등학교 가서 학교에서 영어를 배운다거나 아니면 학원에 가서 아이들이 영어를 배우게 될 때 사실은 이 듣기 부분이 되게 부족하게 돼요.
네,
왜냐하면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이랑 배우는 영어 시간은 한계가 되게 짧잖아요.
네. 아, 한계가 있죠.
학원에서도 뭐 주 2회, 3회 가서 뭐 1시간, 1시간 반 배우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사실은 듣기에 노출이 잘 안 돼요.
음,
근데 듣기에 노출이 안 된 아이들이 문자 학습으로 들어가면 사실은 이 문자를 어떻게 소리 내는지 다 외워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되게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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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충분히 잘 들은 아이들은 나중에 정말 말하기, 읽기, 쓰기가 다 잘 돼요. 그래서 요 4세, 5세 때는 좀 듣기를 중점적으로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예.
<laughs>
30분 듣기가 얼만큼 큰 효과를 날지, 예, 여러분 아마 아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힘 받는지. 네,
자, 4세에서 5세 이중 언어를 잘 습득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재밌게 그리고 또 좀 지치지 않게, 예, 엄마님들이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들 오늘 두 가지 알려드렸으니까요.
네. 음, 음, 네, 네, 네,
한번 실천해 보시고요. 또 어떤 방법이 있는지 여러분들만의 방법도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세에서 5세 이 시간 또 놓치면 안 되겠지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